실화기다. 우물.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의 일이니까 벌써 십 년도 훨씬 더 된 이야기다. 시골에 살고 있었던 탓에 나는 어릴 적 게임 같은 것보다는 밖에서 노는 일이 더 많았다. 특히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사이가 좋았던 나, A, B, C 네 명은 리더격이었던 C의 집 근처에 있는 제법 깊은 숲에서 매일같이 해가 떨어질 때까지 놀곤 했었다. 몇 년이나 그 숲을 누비고 다녔던지라 숲의 구조를 모두를 훤히 꿰고 있었다. 어느 날 평소처럼 숲에 들어가 놀고 있는데 갑자기 A가 사라졌다. 설마 길을 잃은 것인가 싶었으나 종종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온 길을 되돌아오며 A를 찾았다. 오 분도 걸리지 않아 C의 집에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A의 옆모습이 보였다. 나는 A에게 말했다. 뭐 하는 거야? 빨리 안 오고. 그러자 A가 나에게 말했다. 응? 야, 근데 여기에 이런 우물이 있었냐? A가 가리킨 곳을 보니 확실히 그전까지는 본 적도 없던 우물이 있었다. 뚜껑이 씌워진 채 지붕에 두레박이 매달려 뚜껑 위에 올려져 있었다. A가 다시 말했다. 그치? 없었지? A의 말에 조금 무서운 생각도 들었지만 한참 호기심이 많았던 때에 우리에게 그런 것은 중요치 않았다. 공포는 곧 흥미로 변질되었고 우리는 우물의 뚜껑을 열어보기로 했다. 우물의 입구의 크기는 그다지 크진 않았다. 밑바닥에 뚜껑을 열자 간신히 보일 정도로 그렇게 깊지도 않았다. 그리고 C가 말했다. 여기 손전등도 있으니까 누가 내려가 보자. C의 제안에 모두를 찬성을 하고 가장 몸집이 작았던 내가 우물 밑으로 내려가기로 했다. 두레박 줄에 매달려 내려가면서 나는 의외로 우물이 깊다는 걸 느꼈다. 위에서 친구들이 내려다보고 있는 것을 보였지만 그 모습이 굉장히 작아 보였다. 우물 밑바닥에는 낙엽이 가득 쌓였었지만 모두 축축해서 새로 어떤 기억이 난다. 그리고 B가 말했다. 야, 뭐라도 있어? 가져온 손전등을 켜서, 켜서 주변을 비춰보았지만 특별한 건 없었다. 그리고 내가 말했다. 야, 아무것도 없어! 그렇게 대답하고 위를 올려다본 순간 그렇지 않아도 어두웠던 우물 안이 더욱더 어두워졌다. 몇 초 동안 나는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인지 짐작조차 못했다. 하지만 곧 뚜껑이 닫힌 것이란 걸 알았다. 그리고 내가 말했다. 야! 장난치지 말고 빨리 열어! 아래에서 열심히 소리쳤지만 뚜껑은 전혀 열릴 기색이 보이지 않았다. 거기다 재수없게도 유일한 빛인 손전등마저 깜빡이기 시작했다. 울상이 되어서 소리쳐도 뚜껑이 열리지 않았다. 그리고 결국 손전등의 불이 꺼지고 나는 완전한 어둠 속에 갇혀버렸다. 무엇을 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좁은 공간에서 어둠에 갇힌 공포란 것, 정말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끔찍했다.
정신이 나갈 것 같다는 와중에도 나는 계속 소리쳤다. 그러자 갑자기 손전등에 다시 불이 들어왔다. 어두운 공간에 빛이 들어온 것만으로도 나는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을 수가 있었다. 그리고 친구들이 뚜껑을 열어주기를 천천히 기다리고 했다. 가만히 있는데 분명 친구들은 열어줄 것이라고 생각했으니까 말이다. 우물 벽에 등을 기대고 앉아 눈앞에 벽은 손전등으로 비추었다. 아까 전에 알지 못했지만 조금 위쪽에 손잡이 같은 것이 있었다. 두레박 줄을 잡고 조금 기어 올라가 손, 손잡이를 잡아당기자 비밀문처럼 우물의 벽이 열렸다. 이런 상황에서 나는 무섭다기보다는 우와! 라는 감탄사가 먼저 나왔다. 다시 줄을 타고 내려와 열린 구멍을 들여다보았다. 그리고 그 순간 온몸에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다. 다다미 네, 네 장 정도의 구멍 안에는 인형, 인형, 인형. 종류도 크기도 서로 다른 인형들이 여기저기에서 전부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겁에 질려 움직이지도 못하고 있는데 가장 안쪽에 무엇인가가 커다란 것이 보였다. 조금씩 빛을 가져가니 서서히 그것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다. 너덜너덜해진 바지를 입은 다리, 새까만 손과 셔츠, 가슴판까지 자란 머리카락. 그리고 그것의 얼굴을 비춘 순간 갑자기 무엇인가가 내 머리카락을 붙잡고 구르기 시작했다. 나는 닥치는 대로 팔과 다리를 휘저으며 애썼지만 무엇인가가 내 위에 올라타고 날 단단히 눌러버렸다. 손에 떨어진 손전등이 내 가슴 위에 올라탄 인형을 비추는 순간 나는 의식을 잃었다. 눈을 떴을 때는 C의 집에 있었다. 눈을 뜨자마자 나는 C를 두들겨 팼다. 야, 이 씨발! 개자식! 죽어버려, 씨! 으아, 씨발! 으아! 온갖 욕을 늘어놓으며 때려대자 C의 아버지가 나를 뜯어 말렸다. A도 B도 C도 모두 울면서 나에게 사과하고 있었다. 내가 의식을 잃고 있는 동안 상황은 이러했다고 한다. 내가 우물 안으로 내려간 후 내 생각대로 C의 제안대로 잠깐 뚜껑을 닫기로 했었다고 한다. 잠깐 날 놀래켜주려고 다시 뚜껑을 열 생각이었지만 막상 열려고 하니까 아까는 쉽게 들었던 뚜껑이 꿈쩍도 않았다고 한다. 닿을 때는 두 명이 쉽게 들었던 뚜껑인데 세 명이 달라붙어도 움직이지 않았다고 한다. 큰일이라고 생각했던 C는 그대로 달려가 아버지를 부르러 갔다고 한다. 그 사이 A와 B는 나의 절규를 들으며 필사적으로 뚜껑을 열려고 했지만 뚜껑을 움직일 생각도 없었다고 한다. C가 아버지를 데리고 왔을 때는 이미 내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고 A와 B는 완전히 지쳐 있었다고 한다. 다행히 C의 아버지가 안 열리면 부숴야지! 라며 들고 온 커다란 망치로 뚜껑을 때려 부숴버렸다고 한다. 하지만 우물 밑바닥에 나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고 한다.
급히 C의 아버지가 우물 밑바닥으로 내려가자 벽의 구멍 안에서 인형들에게 둘러싸인 채 가슴에 인형을 껴안은 내가 자고 있었다고 한다. 잠든 나를 끌어올리기 위해 B의 아버지까지 오셨다고 한다. 그리고 눈을 뜨기까지 A, B, C는 꼬박 하루를 내 옆에서 지샜다고 한다. 즉 나는 하루 동안 정신을 잃고 있었던 것이다. C 아버지가 계속 이 집에서 살았지만 저런 곳에서 우물은 없었어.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을 듣자마자 온몸에 다시금 공포가 되살아났다. 이후 우물은 메꿔졌다. 스님까지 모셔서 한 공사인가 생각하며 아마 어떠한 원한이 얽힌 건지도 모른다. 가장 안쪽에 있었던 그것은 어쩌면 누군가의 사체였을지도 모른다. 이제 더 이상 알 방법조차 남아있지 않다. 그리고 나는 우물이나 인형을 이제는 가까이 하지 않는다. 그것들을 보며 아직도 그날의 공포가 되살아나기 때문에.